샬롬, 우리 친구들 잘 있었나요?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어린이를 위한 한 눈으로 보는 성경 파노라마. 우리 친구들, 가인이 아벨 동생을 죽이고 하나님께 쫓겨난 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어려운 삶을 살았지요. 그 후 아주 많은 시간이 지나고 있었어요. 이 시기에는요, 많은 사람들이요, 수백 년 동안 오래오래 살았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실 정도로 사람들이 악해지고 말았어요. 하나님은 악한 사람들을 모두 멸망시키기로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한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바로 이름이 노아였어요. 이름이 뭐라고요? 노아였어요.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가족은 안전하게 지켜주시기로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노아와 가족들을 어떻게 지켜주시기로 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길이가 백삼십오 미터 되고 넓이가 이십삼 미터가 되며 높이가 십사 미터인 배를 만들어라. 동물들을 위해 삼 층짜리 마구간을 만들어라. 방주의 네 면에는 지붕에서 사십오 센티미터 아래로 창문을 내라. 문은 방주의 옆면에 하나를 만들어라. 하나님은 또한 방주에 동물들을 태우고 식량을 저장해 놓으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나는 큰 홍수로 이 세상을 쓸어버릴 것이다. 방주 밖에 있는 모든 것은 홍수로 사라지게 될 것이다.
노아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어요. 방주를 짓기 시작했고요. 마침내 백이십 년 만에 방주가 완성되었어요. 우와! 하나님은 명령하셨어요. 방주로 들어가라. 너의 가족과 모든 동물과 함께 들어가라. 부정한 동물은 종류별로 한 쌍씩 태우고 정결한 동물과 새는 일곱 쌍씩 태워라. 하나님은 이렇게 노아를 가족과 함께 지켜주시기 위해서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고, 노아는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순종하며 만들었어요. 홍수가 일어나기 전 노아는 방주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아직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을 때 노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방주 안으로 동물들과 가족들과 함께 들어갔어요. 하나님이 방주의 문을 몇 개를 만들라고 하셨나요? 단 한 개만 만들라고 하셨어요. 그때 당시에 노아와 가족들과 동물들을 구원할 방법은 방주로 들어가는 길뿐이었어요. 방주는 어떻게 들어갈 수 있나요? 오직 한 개밖에 없는 그 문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우리 하나님 말씀에 방주의 문은 무엇을 나타낸다고 할까요? 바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만이 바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씀해 주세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지켜주심과 보호하심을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맞아요. 노아와 가족들과 동물들이 방주에 들어간 것처럼 바로 하나님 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 방주의 문으로 들어가야 해요. 그 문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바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모시는 거예요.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 어떻게 살기를 원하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가족들과 친구들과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방주에 타는 것처럼 하나님 품 안에 우리 모두 다 같이 믿고 하나님 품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보호를, 하나님의 지키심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한 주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외쳐볼까요? 어린이를 위한 한 눈으로 보는 성경 파노라마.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